우리 갈챙이 여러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TVJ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오늘은 오늘도 역시 요청이 많았던 그런 영상 주제입니다. 바로 디지몬 마스터즈 로얄베이스 공략인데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십니다. 항상 던전에서 제일 요청이 많았던 게 로얄베이스, 청던, 백던 이런 것들인데, 일단 오늘은 이제 던전 공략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로얄베이스 먼저 시작을 하고 추후에 이제 청던, 백던 등등 주던, 현던부터 해서 제가 정리가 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로베 조건 보러 가시죠. 일단 로베 조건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디지몬 백신 X항체 디지몬이면 되는데요. 요즘 제일 많이 쓰는 게 알파몬 각성모드 X, 그리고 알포스 V 드라몬 X, 그리고 오메가몬 X를 제일 많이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조건은 14옵 정도는 돼주셔야 되고요. 공실 같은 건 1500, 적실, 적중률 실이죠. 1000 정도 돼주셔야 되고, 방어력 실 같은 경우도 800 정도는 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덱은 무조건 끼고 계셔야 되고, 시작의 디지바이스 레벨 2까지 껴주시면 아주 완벽한 그런 스펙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레벨 만렙 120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이유는 미스가 뜨는 확률도 감소하게 되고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도 감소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조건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갈 때 애덤 버프, 즉 사성수 던전 클리어 후 주는 버프와 풀 마약, 디지몬 강화 버프 패키지를 꼭 먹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 스킬 있으면 좋습니다. 오액이랑 아렉 같은 경우는 비치2나 비치3 아니면 백마3 정도는 껴주셔야 좋고요. 알포액, 알포스 V 드라몬 X 같은 경우는 비치상이나 비치채상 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로베 영상 제가 찍어놨거든요. 보시면서 같이 얘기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은 로베 들어오게 되면은 ESC를 누르고 인터페이스 들어가서 디지몬 이동으로 바꿔줍니다. 디지몬 이동 바꿨죠. 그러면은 이제 로얄베이스 보면은 여기 앞에 보면은 거울 모양에 보면은 희미하게 이제 디지몬 잔상이 비칩니다. 이제 여기가 나오는 로얄나이츠 애들인데요. 로얄나이츠는 대표적으로 로드나이트몬, 그리고 이제 듀나스몬, 액자몬, 켄타로스몬, 알포스 V 드라몬, 크레니움몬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마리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3라운드로 진행이 돼요. 한마디로 이 6마리 디지몬 중에서 랜덤으로 3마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다른 게이트로 넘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보시죠. 저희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디지몬이 듀나스몬이죠. 가서 듀나스몬을 이제 해줍니다. 처음에 할 때는 사각딜이 괜찮아요. 사각딜 해주면 데미지도 분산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사각딜을 많이 선호하시긴 하는데, 요즘은 다들 스펙이 좀 좋으셔가지고 사각딜을 굳이 안 해도 그냥 무난하게 깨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각딜로 해주고, 저희도 일단 사각딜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최대한 사각딜로 하려는데, 이렇게 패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일단 무난하게 클리어. 그 다음 두 번째 디지몬이 아마 크레니오몬일 겁니다. 크레니오몬 가서도 패줍니다. 열심히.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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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디지몬들이 한 번씩 이제 버프로 이제 침묵을 줄 때가 있어요. 이제 침묵 주었을 때는 이제 평타로만 때리셔야 되는데, 침묵 걸렸다 해서 스킬을 난부하게 되시면은 이제 게임 자체가 튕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유의하시고 게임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디지몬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조금 파티원들끼리의 좀 딜량이 모자라게 되면은 이제 장판을 뿌리게 됩니다. 노란색 장판인데, 그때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파티원 그 뜬 사람한테 겹쳐주면은 데미지가 분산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겹쳐주시는 게 좋고, 알포스 V 드라몬 같은 경우는 이제 게이트랑 디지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이거는 뭐 대부분 자유긴 한데, 대부분 이제 먼저 치는 거는 게이트를 먼저 부수고 나서 알포스 V 드라몬 칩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알포스 V 드라몬이 로얄베이스 처음 나왔을 때부터 애가 좀 멈춰 있더라고요. 데미지를 주지 않고. 그래서 뭐 이유가 다양한데, 뭐 옛날에 알포스 V 드라몬 퓨처 모드가 막혀서 애가 슬퍼서 저러고 있다 이런 썰도 있는데, 일단 저렇게 멈춰있기 때문에 게이트 먼저 부숴주고 갑니다. 게이트를 부숴주지 않으면 데크스 돌그레몬이 계속 무한 젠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켄타로스몬도 만약 나오게 되면은 옆에 데이터 결정체인가 해가지고 뜨게 되는데, 그때 같은 경우는 이제 알포스 V 드라몬과 다르게 켄타로스 먼저 본체 먼저 부숴주고 데이터 결정체 부숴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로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무난합니다. 지금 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일부러 애들한테 조금 액세서리 같은 것도 조금 빼고 하라 했거든요. 왜냐면은 최대한 이제 막 조금 기본적인 평균적인 스펙 그런 수준을 맞추기 위해서 빼고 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게이트로 넘어가면 돼요. 3라운드가 끝났죠. 3마리를 잡았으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듀크몬이 한 마리 있을 겁니다. 듀크몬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으로 나뉘는데, 이제 오른쪽에도 게이트와 이제 하나 문이 하나 있고, 지금 보시면 릴리몬 위쪽에 저게 문 하나 보이죠? 저게 나중에 열리거든요. 게이트 부수면. 왼쪽에도 게이트랑 이제 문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이제 알방이라 해가지고 왼쪽에 알방이 있어요. 이제 거기 알방이 뭐가 있냐면 데크스 돌그레몬이 이제 부활된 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오른쪽 게이트로 들어가게 되면은 데크스 돌고라몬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협동이 중요해요. 알방 가시는 분이 이제 가서 알을 계속 부셔주셔야 되는데, 이제 알을 부숴주지 않으면 데크스 돌고라몬의 이제 능력치가 계속 상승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찾기 힘들거든요. 그래갖고 왼쪽에 가는 분들은 이제 한 명은 웬만하면 알방 가실 분 역할을 정해서 여기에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딜을 해주고, 제가 이제 알방 역할이라서 제가 왼쪽으로 왔습니다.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저기도 지금 게이트 열심히 부수고 있죠. 그리고 먼저 부서진다면 가서 먼저 도와주는 거 괜찮아요. 게이트 먼저 부순 팀이 가서 도와주는 것도 괜찮고. 저희 파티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는 애들이 더 세기 때문에 먼저 부서졌는데, 바로 이제 저 친구들은 오른쪽 게이트로 넘어가고 저는 왼쪽으로 여기 와서 R이 있죠. 여기 데크스 돌고래몬 R 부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저 친구들이 이제 데크스 돌고라몬을 다 잡게 되면은 저도 게이트가 열리는데 이제 그때 들어가주면 됩니다. 스무스 스무스. 됐어. 게이트 열렸죠. 이제 저 친구들이 다 잡아줬다는 소리예요. 이래서부터 이제 중요합니다. 잠시 메모장 보고 가시죠. 이제 데크스몬입니다. 보시면은 제가 메모장에 적어놨는데 데크스몬 포인트 보겠습니다. 로베에서의 중요한 포인트, 마지막 최종 보스 데크스몬에게서 몸딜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몸딜은 악역 디지몬, 즉 데크스몬에게 1등으로 딜을 많이 넣은 사람이 이제 몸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은 이제 어떠한 능력을 가지게 되냐면은 악역 디지몬을 끌고 다닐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극딜을 해줘요. 극딜을 해주다가 최소 한 명의 파티원이 죽게 되면 몸딜은 계속 데크스몬을 이제 돌려준다. 죽여준다가 아니라 데크스몬을 계속 돌려줘요. 그리고 이제 시작하기 전에 단축 B를 누르면은 전투 통계가 열리거든요. 이 전투 통계를 열면은 이제 파티원들이 어느 정도 딜을 넣을 수 있는지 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그 전부터 계속 켜놔야 돼요. 전투 통계는 계속 켜놓고 1등 딜을 확인하고 넘지 않게 계속 딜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1등을 뭐하고 있냐? 계속 데크스몬을 돌려줍니다. 돌리다 보면은 데크스몬이 이제 계속 끌려오다 보면은 패턴을 주지 않고, 자, 한마디로 이제 얼음이 된 상태로 계속 따라온단 말이죠. 그럼 그렇게 해주면 되고, <clears throat> 이제 죽은 사람은 딜량이 0부터 다시 시작이라서 몸딜 이제 1등 딜을 기억해뒀다가 그 딜을 안 넘을 만큼만 극딜을 해주면 되고, 살아있는 사람끼리 딜을 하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1등이 갈릴레오고 2등이 갈릴레이야. 근데 1등이 이제 돌리다가 이제 2등 친구가 이제 몸딜을 뺏어갔어요. 그러면 2등 친구가 또 이제 돌려주면 됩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해주면 되고, 이것을 토스라고 해요. 이제 그 사이에 3, 4등 친구들은 계속 딜을 넣어주다 보면은 피가 금방금방 깎이거든요. 서로 한 대씩 치면서 몸딜 바뀌면 또 돌려주고 또 바뀌면 또 돌려주는 형식. 제일 좋은 건 몸딜도 스킬이랑 메모리 스킬로 슬라이딩 계속 해주면서 딜을 조금씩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야 2, 3등 애들이 편안하게 조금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일 안전한 방법은 몸딜이 침묵이 걸릴 수도 있어요. 침묵이라 하면은 이제 스킬을 못 쓰는 그런 효과겠죠. 침묵이면 이제 죽었던 사람은 그냥 계속 딜을 해주시면 되고, 1등 딜을 안 넘게만 딜을 해주시면 되고, 2등이 이제 몸딜을 들고 간 후에 이제 계속 뺑뺑이 돌려주고, 또 이제 3등인 친구들이 계속 쳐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이게 반복이에요. 이제 몸딜을 들고 가다 뺏고 또 뺏고 또 돌리고 하면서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동그라미식으로 계속 토스를 해주면 됩니다. 영상 보시죠.
이 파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영상 도움을 조금 이해를 도움을 이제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몸딜을 가져가겠다고 미리 말을 했고요. 이제 가면은 이것도 보셔야 됩니다. 이제 진영 같은 건 어떻게 잡냐면 보시면 그림판 제가 그려왔습니다. <laughs> 이게 데크스몬이라고 잡고 사각딜을 해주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이 맨 밑에 있는 6시 방향을 몸딜을 해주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명 한 명씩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사각딜이죠. 그러면은 한번 보실게요. 잠시만요. 보시면 이제 전투 통계 바로 켰죠? 오른쪽에 B를 누르고 켜주고 이제 제가 자리를 잡아주고 이제 사각딜을 잡아줍니다. 친구들이 계속 극딜을 해줍니다. 이어서부터 중요한 게 보시면은 제가 앞서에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 오기 전에 로얄베이스 준비물 중에 보호라는 걸 한 개 들고 오시면 좋아요. 보호 스킬 들고 오면 좋거든요. 왜 좋냐? 잘 보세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나뭇잎 장판에 날리거든요. 패턴 중에. 그때 이제 뜨면은 마음속으로 하나, 둘, 세고 바로 보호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나뭇잎 장판 날릴 거예요. 하나, 둘, 그때 보호 탁 써주면은 이걸 씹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계속 그 위에 피를 채워주고 극딜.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가 좀 있으면 밑에 노란색 장판 한 개 날릴 거예요. 그게 즉사기거든요. 그때 이제 죽으면은 당황하지 마세요. 로얄베이스는 이제 죽어도 그 지역에서 바로 소환이 되기 때문에 잘 보세요. 아마 제가 이제 죽을 겁니다. 제가 1등인데 제가 죽거든요. 그럼 저절로 2등인 난 킬러입니다라는 유저가 이제 몸딜을 두고 가겠죠. 잘 보세요. 이제 지금 침묵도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침묵은 저렇게 생겼어요. 이제 이게 즉사기입니다. 보시면은 동그라미 보이죠? 이게 즉사기고 제가 아마 이제 죽을 거예요. 빠이 이제 죽게 되면은 이제 바로 보시면은 움직임 보세요. 바로 퍼지죠. 이 친구들이 퍼지죠. 그러면 이제 저절로 어그로가 이제 2등인 친구한테 가거든요. 보시면은 제가 이제 바로 곧바로 진화를 해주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역할은 뭐겠습니까? 몸딜이 킬러니까 260만이라는 딜을 기억하고 나는 초기화 시켜놓고 260만이 안 넘을 만큼만 딜을 해주면 됩니다. 계속 돌리고 있죠. 위에 보이죠? 보이시면은 보이죠? 이렇게 계속 돌리고 있는 거. 킬러가 계속 돌리고 있어. 그 사이에 이제 그 밑에 순위에 있는 애들은 계속 딜을 조금씩 넣어주면 됩니다. 몸딜 안 넣을 만큼만. 저도 이제 딜을 넣어주고 보시면 계속 놓고 있죠? 돌려줍니다. 그러면 데크스몬이 계속 따라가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 그래서 로베는 죽어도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스무스. 끝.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한 번 더 그림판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제 아까 제가 죽었죠. 이렇게 죽으면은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몸딜이라면은 계속 얘를 들고 이렇게 돌아줘요. 이렇게 돌아줘요. 삥삥이 계속 돌아주다가 갑자기 이제 침묵이 걸렸어, 이 친구가. 그러면 딜을 못 넣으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몸딜을 다시 뺏었어. 얘가 이제 뺏었어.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계속 돌아줘요. 그러면은 이제 둘이는 또 뭐하냐? 이 둘이는 계속 얘 딜 안 넣을 만큼만 계속 쳐주다가 또 넘었어. 이 친구 예를 들어 뺏었어. 그러면은 또 돌아줘.
돌리다가 또 나는 계속 치고 있겠죠. 죽은 사람이 계속 얘를 쳐줘요. 치다 보면은 끝납니다. 이게 패턴이에요. 이게 토스하는 계속 패턴이고, 로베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돌린다, 이런 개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옛날 방식이에요. 옛날 방식이고, 저도 로얄베이스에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이 다녀봐야 된다 생각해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드려도 한 네다섯 번 먼저 다녀보고 하다 보면은 그게 더 낫거든요. 그래서 던전은 역시 많이 해봐야 된다, 이런 게 결론인 것 같고요. 아까 제가 설명을 못 드렸지만 마지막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오실 때 이제 준비물에 보호 스킬 있으면 좋습니다. 보호 스킬 정도는 하나 챙겨오시면은 조금 파티원들도 좋고 자기한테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 번 더 일단은 정리하자면은 많이 돌아보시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고, 제 방식이 무조건 맞는 건 아닙니다. 그냥 옛날에 했던 방식 제가 들고 와봤고 이 방식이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그랬고, 요즘 파티 같은 경우는 극딜 팟이 많아서 이런 패턴도 다 안 보고 그냥 바로 딜 찍누 해버립니다. 딜로 찍어 눌러버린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만 더 spec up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딜 찍누 파티를 꼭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즐대하시고 저도 이제 던전 연습 많이 해서 여러분들께 더 유용한 정보 드릴 수 있는 그런 스트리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다들 레바.